자, 이번에는 삼각 부등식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부터 차분하게 이 sin x는 루트 삼보다 크다. 따라서 sin x는 이분의 루트 삼보다 크다라는 것을 만족하는 x값의 범위를 찾아봐야 되겠고요. 이건 우리가 누구랑 누구로 비교하면 되냐. y는 sin x의 그래프와 y는 이분의 루트 삼이라는 그래프를 비교해서 답을 찾아줄 수 있겠어요. 지금 나와 있는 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이기 때문에 해당하는 범위에 대한 그림만 그려도 충분하겠다. 따라서 이렇게 표시할 거고, 이때 사인은 최대가 일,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 그대로 색깔 적용해서 그림을 그려본다면 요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지금 얼추 그림이 적절하도록 그려지게 조금 신경 써서 그려보겠고요. 자, 그 다음 얘도 색깔 맞춰서 한번 표시해 볼게요. y는 이분의 루트 삼을 한번 보라색으로 표현을 해본다면 그냥 이런 식으로 되겠죠. y는 이분의 루트 삼. 따라서 여기를 만족하는 x값을 찾아본다면 마치 좀 전에 삼각방정식 푸는 것처럼 가시면 돼요. 우리가 사인 값이 언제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느냐라고 했을 때 사인 삼분의 파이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 또한 이분의 루트 삼 플러스잖아요. 지금 요 그림에서 봐서도 볼 수 있겠는데 제이 사분면에 해당한다. 따라서 이 삼분의 파이뿐만 아니라 또 언제 있다. 이 사분면에 해당하는 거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인 삼분의 이 파이에서도 연관이 있겠다. 따라서 이 부분 표시를 해보면 여기가 바로 삼분의 파이라는 거고 여기가 바로 삼분의 이 파이라는 거고, 우리는 이제 그림 집중해 보시면요. 누가 커야 돼요? sin x가 이 y는 이분의 루트 삼보다 커야 돼요. 빨간색 그림이 보라색보다 위에 있는 부분 보셔야 한다고요. 해당하는 부분에 조금 더 진하게 되도록 표시를 덧붙여 보자면 지금 요 부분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주의할 거, 부등식은 항상 등호가 붙는지 안 붙는지에 따라서 답이 달라진다고 했기 때문에 얘를 포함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해요. 정확하게 판단하셔야 하고, 이에 따라서 얘는 정답 어디부터 어디까지?
삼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 삼분의 이 파이까지라는 거 알 수 있겠고, 등호가 없기 때문에 이 답안에도 등호를 쓰지 않아야지 맞겠죠. 육 다시 일을 마무리 해봤고요. 육 다시 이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보면 얘는 탄젠트 x가 일보다 크다. 요걸 만족하는 x값의 범위를 찾아주셔야 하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좀 전에 했던 것처럼 y는 탄젠트 x의 그래프와 y는 일의 그래프를 비교해서 정답을 찾아줘야겠어요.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만 그림이 필요한데 얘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탄젠트 x이기 때문에 점근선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표시해야 하는 중요한 포인트들에다가 좀 표시를 해보고요. 그럼 얘는 점근선이 있으니까 점근선을 쌤은 뭐 요렇게 표시해 볼게요. x는 이분의 파이, 또 x는 삼분의 파이, 아, x는 이분의 삼 파이, 요렇게가 무엇? 점근선이 되겠죠. 얘가 점근선이 되고 영 콤마 영을 지나야 하고, 그 다음 또 파이 콤마 영을 지나야 하고, 이 파이 콤마 영은 지금 x가 이 파이보다 작다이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러 색칠을 하지 않았어요. 따라서 해당하는 그래프 그려주시면 요렇게 또 요렇게 이어서 요러한 그래프가 되겠고요. 자, 우리는 그러면 y는 탄젠트 x의 그래프는 그렸고 y는 일의 그래프를 그려본다면 요런 식으로 되겠죠. 이게 바로 y는 일. 자, 그랬을 때 우리 탄젠트 얼마가 일이 나오는지 생각을 좀 해볼게요. 우리 탄젠트 얼마가 일이 나오느냐? 그쵸. 사분의 파이일 때 일이 나오고, 또한 탄젠트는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서 플러스이기 때문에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에서도 탄젠트 값이 일을 가지겠죠. 따라서 지금 요 부분이 어디다? 지금 여기에 해당하는 게 바로 사분의 파이와 여기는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 즉 사분의 오 파이에 해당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탄젠트 x가 일보다 크다라는 걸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빨간색 그래프가 보라색 그래프보다 위에 있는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위에 있는 부분을 찾으시면 지금 여기 부분인 거 알 수 있겠고, x값의 범위로 다가가서 접근을 한다면, 접근을 한다면 얘 지금 포함 안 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구멍에 색칠 안 하고요. 여기 점근선이잖아요. 따라서 여기도 포함하지 않아요. 따라서 여기에 해당하는 거죠. 정답을 얘기해보면 얘는 조심해야 되는데 정답이 하나의 구간이 아니고 두 개의 구간입니다. 사분의 파이보다 크고 저 점근선 경계까지죠. 이분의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한 가지 답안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마저 쓰셔야 돼요. 사분의 오 파이보다 크고 누구보다 작다? 이분의 삼 파이보다 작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